덕분에 참 오늘 뭐
힐링하네, 힐링. 어?
그러게 말이다, 진짜. 요거 탈 일이 뭐가 있겠니?
아유. 광수.
석진이 형 시동 거는데요, 이제.
아, 석진이 형 그윽하게 보지 마요.
왜 시동 걸어요?
아, 왜 시동 걸어요?
눈물샘 자극을.
형 뭐 광수랑 사석 추억이라도 좀 있어요?
있지.
뭐 언제?
형 고스톱 쳤을걸? <laughs> 왜?
다음 주나 돼야 시간
광수 돈 따려고 아주 혈안이 돼가지고 <laughs> 고스톱 쳤지? 아, 맞다, 맞다. 아, 그렇네.
수박이라고 엄청 내가.
아, 있네, 있네.
야, 보필아 왜 우냐?
눈이
야, 보필아 왜 우냐?
눈이 못 들어갔어.
야, 뭐 벌써 울어?
왜 울어?
너는 왜 울어?
아니, 왜 그래?
너 야,
아, 저 왜 저러냐?
못 울잖아.
너한테 말은 그렇게 해도 따뜻한 애였어.
야, 너 왜 한쪽 눈에서만 눈물을 흘리냐?
야, 뭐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왜 우는 거야?
왜 이렇게 한쪽 눈만 시뻘게?
우는 게 유행이야.
아, 다들 왜 그러냐?
하지 마요. 왜 울어, 왜 울어?
출발한다.
백호동이다, 그만.
아, 인사한다, 인사한다. 아, 우리 감독님 인사.
찬영 어디 가는 거야? 저 형 어디 가는 거야, 혼자? 저 형 뭐 이제 뭐 PD의 뭐 그런 지시도 없이 혼자 막 찍고 그러네.
형, 찬이 형 여기 계세요.
아, 찬영 여기 있어요.
형, 찬이 형 여기 계세요.
아, 찬영 여기 있어요.
아, 형 죄송해요. 아, 형 죄송합니다.
대놓고 형.
야, 너 찬영 없다고 너 지금.
야, 일찍 잘 끊었다.
아, 찬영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자리 비우시면 안 됩니다.
아니, 앞에 계실 때 뭐 시조새 막 그런 거 다 하시더니.
여기 계세요.
여기 꼭 계세요.
예?
그래.
끝장이 합니다. 여기 자리 벗어나는 순간 끝장나요.
웃겨, 웃겨.
와, 배 출발한다, 출발한다.
나 이게 어떻게 되냐? 신기하네.
이 웃고 난 다음에 정적.
진짜 광수네 가네. 여기 광수네 가는 데인데.
진짜 여운이 있네.
네.
석진 오빠 주무신다. 오빠 주무시는데.
광수야 축하한다! 광수야 축하한다! 아, 근데 진짜. 아니, 아니, 근데 그게 맞아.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게 맞고.
그게 맞고.
잔인하긴 잔인해.
아니, 근데 그게 맞아, 그게.
참 이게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동의하시는 거죠?
예.
그렇게 할게요.
그럼 지석진 씨.
이렇게 결정하는 게 어딨어?
아니, 근데 이거는 나는 뒤에 이런 반전이 있을 줄 몰랐어요.
그렇게 해야지.
동의하시는 거예요? 동의하세요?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아무래도
자, 그럼 지석진 씨 하차하겠습니다.
야, 모빌도 진짜. 야.
와, 너무 못했어.
11년간.
지석진 선잠 모먼트도 나오겠네.
아, 야.
지석진 선잠 모먼트.
진짜 깜짝이야.
자, 이제 마지막 교화 장소에 도착을 할 건데 다음 미션을 위해 이광수 씨가 멤버들 이제 하차 순위를 내려주세요. 순서를 정해주세요.
석진이 형부터 보내.
그래, 순서 들어가는 것도 괜찮아.
그럼 앞에서부터 이렇게 네네네.
1, 2, 3, 4, 5, 6, 7.
아, 오케이. 뭘까? 나 진짜 궁금하네. 내가 가서 다 바닥 다져놓겠습니다.
저쪽부터 가자, 저쪽부터.
저쪽부터 가야죠.
아, 안 돼.
첫 번째가 쉽나 보다.
충분히 할 수 있어, 충분히.
자, 완전 기초입니다.
완전 기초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시작. 하나, 둘, 땡!
8월. 8월.
땡!
8, 8.
8, 8. 8, 8이지 8월이지.
8월이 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당황한다니까. 아니, 당황한다고.
저 소민아, 너 안 되겠다. 너, 야.
야, 너 일로 와.
당황한다고.
일로 와.
이렇게 해서.
아, 일로 가면 더 어려워지지.
안 한 사람들 위주로 해줘요. 우리는 했으니까.
어려워지지, 이쪽으로 가면.
형 맞췄어?
이쪽 잘하는 사람이 이쪽, 맞추는 사람이 이쪽.
우리 맞춰.
형, 저 뭐.
그 형, 대장 대깡이 형 절로 가.
세 번째로 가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부터 하하부터.
하하 씨부터 하나, 둘, 셋.
알지?
다인데 무슨.
다! 다!
무슨 다요?
다가 무슨 다야? 다! 머리, 머리.
야, 그럼 다를 맞췄네.
다 맞췄네.
진짜 몰라.
마늘 다였습니다. 마늘 다.
마늘? 마늘이라고?
야, 근데 이거 소민이 알았어.
지금 세찬이는
여기 소민아, 너 일로 와.
아, 나 진짜. 나 얘 진짜 정 떨어졌어. 저게 마늘이야? 마늘 할 때가 저 마늘이야?
많다, 많다.
아, 나 진짜 최악이야.
아니, 가기 전에 왜 이래요?
마늘, 저게 마늘.
가기 전에 왜 이래? 하지 마.
자, 그 마늘 아니에요.
많다, 다.
그 마늘인 줄 알았다고?
아, 얘 세찬이가요.
세찬이가?
마늘인 줄
야, 다수의 사람들 할 때도 다.
그다, 마늘 다.
아니면 했던 거 다시 해주세요. 아, 이거.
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00, 100이잖아요.
100.
어?
무슨 백이요? 기회 드릴게요.
1대 100. 1대 100.
야, 100, 100.
아, 1대 100이요? 에이씨.
1대
1대 100이요? 흰백이 아니라?
100, 100, 100, 100.
아, 흰백이 아니었어요?
100, 100.
1대 100이요?
아, 1대 100.
아, 1대 100 웃기다.
그래, 괜찮다. 야,
아, 근데 우리가 계속 앞으로 또 할 수는 있게끔 우리 어느 정도 수준을 좀 지켜줘야 돼요.
아니, 이거 아니,
이 정도는 정 떨어지는 거야.
이게 좀 지나치면 정 떨어져요.
아, 시청자가 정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한테 애정이 있던 분들도 좀 수준이 있는데 이거 하면은 약간 네.
저걸 그거지?
몰라.
내 동생 광수, 사랑하는 우리 광수에게. 안녕 광수야, 동훈이 형이야.
11년간 매주 봤던 우리 광수여서 당연히 다음 주면 볼 수 있을 광수일 것 같아서. 그간 광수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극한의 노력을 보여줬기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아쉬워하시고 함께 슬퍼하시는 것 같아. 고생했다. 광수야, 이제 누구 놀리냐? 이제 누구 사기치냐? 이제 누구랑 밤새 토크하냐? 사랑한다. 어디서든 빛나고 멋지게 이루고 싶은 꿈 이루길 기도할게. 사랑한다, 우리 건강하고 행복하자. 뜨겁게 안녕, 동훈이 형.
쟤는 토이의 뜨거운
뜨거운 안녕 좋다.
그래요.
좋다. 뜨거운 안녕 괜찮다.
뜨거운 안녕.
뜨거운 안녕.
뜨거운 안녕 좋다.
그래요.
좋다. 뜨거운 안녕 괜찮다.
와.
오. 아, 이 노래 참 좋지.
너무 좋아.
딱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 기쁘게 안녕.
수열이 형한테 진짜 하나의 재능만 주셨어. 오직 하나. 오직 하나.
네, 다섯.
아, 신기가 해.
셋만 쉬어, 셋만.
너 때문에 진짜 되는 일이 없다, 이 광수야, 정말.
예.
잠깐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예.
3,000원.
아니, 왜 잔치예요? 아, 왜요? 아, 왜 그래요?
아니, 잔치 같아가지고.
왜 그래요?
광수야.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지금. 너 지금.
제가 사람을 잘못 찾았어요.
손바람 각설이지, 이게.
광수야, 너 멋있어, 오늘.
아, 울지 마. 왜 울어? 아, 울지 마.
그다음에
자, 세찬, 소민, 송지효.
미울 때도 행복할 때도 힘들 때도 버거울 때도 벅찰 때도 낯선 곳을 갔을 때도 신기한 걸 무슨 글자예요? 무슨 글자예요?
신기한 걸 볼 때도. 신기한 걸 볼 때도.
신기한 걸 볼 때도 11년 11년
11년이라는 시간 함께 해줘서 그 모두 다 함께 해줘서 고마워, 고마웠어, 고생했어. 이광수, 내 동생 이광수, 그리고 사랑한다 광수야.
담백하네. 지효 누나스러워요. 끝이야? 담백해요.
네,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네.
건강하다. 어?
이광수, 내 동생 이광수.
광수야, 누나야. 사실 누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누나는 실감이 나질 않아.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만 같던 너가 없다는 것이 어느 날 문득 느껴져서 많이 슬프고 무너질 것 같지만 언제든지 와야 해. 우리 보고 싶으면. 사랑한다, 광수야.
자, 소민이 거요.
소민이 거요.
광수 오빠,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인연이 되어서 정말 감사해. 평생 잊지 못할 기억들을 선물해 주어서 너무 고마워. 오빠의 걸음걸음 마음속으로 늘 기도할게. 잘 지키고 있을게. 런닝맨으로 언제든 놀러와. 우리가 기다려.
그래. 자, 양세바리.
광수 형 11년 동안 수고했어. 형과 4년이란 시간을 함께해서 행복했어. 녹화 끝나고 맨날 통화하면서 많은 이야기 했는데 이제는 못하겠다. 많이 그리울 거야. 늘 보고 싶고 생각나고 허전할 것 같아. 앞으로 벌칙 없는 세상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래, 그래.
벌칙 없는 세상.
맞네.
잘했다.
벌칙 없는 세상 맞다.
잘한다. 맞네, 벌칙 없는 세상이네.
잘한다. 역시 잘한다.